연패로 인해 심적으로 많이 힘드신 상황에서 요청하신 역배, 이변, 핸디캡, 언오버 위주로 일월 십일일 십사 시 경기들을 정밀 분석했습니다. 다만 연패 중일 때는 소위 역배 대박을 노리기보다 데이터가 가리키는 확실한 쪽, 정배 핸디승을 선택하는 것이 연패 탈출의 지름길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케이비엘 수원 케이티 대 울산 현대모비스 십사 시 데이터 분석 포인트, 화력 차이. 케이티는 홈경기 평균 득점이 구십삼 점 오 점으로 리그 최상위권입니다. 반면 모비스는 원정 평균 득점이 팔십 점에 불과해 십삼 점 이상의 격차가 납니다. 핸디캡 접근. 케이티가 홈에서 보여주는 폭발력과 득점 쟁탈전 양상을 고려할 때 케이티가 오에서 육 점 차 이상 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승부식 추천, 핸디캡, 수원 케이티 마엔승, 핸디캡 승리, 강력 추천, 언오버, 오버, 오버, 케이티가 구십 점대, 모비스가 팔십 점 초반을 기록하며 기준점을 넘길 가능성 높음, 역배 가능성 낮음, 케이티의 홈 화력이 너무 강력함. 예상 스코어, 수원 케이티 구십이 대 팔십사 현대모비스. 케이비엘 원주 디비 대 안양정관장 십사 시 데이터 분석 포인트, 기세 싸움. 원주 디비는 최근 오전 전승으로 기세가 하늘을 찌릅니다. 득점력 빈곤. 정관장은 이 위지만 최근 오 경기 평균 득점이 칠십사 점 이 점으로 디비 팔십팔 점 육 점에 비해 공격 옵션이 부족합니다. 핸디캡 접근. 디비의 알바노가 정관장의 앞선을 흔들면 점수차가 쉽게 벌어질 수 있는 경기입니다. 승부식 추천, 핸디캡, 원주 디비 마헨승, 핸디캡 승리, 언오버, 언더, 언더. 정관장의 저조한 득점력과 디비의 수비 집중력 고려, 역배 가능성 매우 낮음. 예상 스코어, 원주 디비 팔십오 대 칠십이 안양 정관장. 삼. 케이오브이오 남자, 우리카드 대 케이비손해보험 십사 시 데이터 분석 포인트, 해결사 유무. 케이비손해보험의 비에나 이십구 득점가 우리카드의 아라우호 이십 득점보다 확실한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흐름. 우리카드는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로 팀 밸런스가 무너져 있습니다. 홈이라는 이유로 정배당을 받았을 수 있지만 실제 경기력은 케이비가 더 낫습니다. 승부식 추천, 이변 노리기 좋은 경기, 역배 승패, 케이비손해보험 승리. 오늘 가장 추천하는 역배 이변 구간, 핸디캡, 케이비손해보험 프렌승, 플러스 일 점 오 세트, 가장 안전한 선택, 언오버, 오버, 오버. 양팀 모두 확실하게 상대를 압도하지 못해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또는 삼 대 이 접전 예상. 예상 스코어, 세트 스코어 이 대 삼, 케이비손해보험 승. 십오 일 연패 탈출.